드레지를 한 판 연습을 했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. 자, 페일로즈 옵니다. 보자 보자. 지금 리스폰이. 안녕 친구, 한 대 맞아. 쫓아가 줄게요. 맞아. 이 친구 업어서 원감. 아, 나쁘지 않다 위치. 이 친구 걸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출구 없으면 일 스택. 어이, 할 줄 아나 보네. 하나만 막아놨네 이 친구. 안녕 윤진아. 어, 윤진이가 나한테 빠르게 한 대를 맞고 싶나봐. 이렇게. 그러면 살리려면 좀 걸리죠? 이제 살리러 갈게요. 네, 살렸죠. 이런 원감보다 그냥 갈고 줍시다. 네, 걸어주고. 이 발자국을 따라가면 이렇게 눕힐 수 있다. 업어주고 걸어주고. 안녕 친구. 힐 빠르네 윤진이. 한 대 맞아. 야, 그렇게 돌면 너 죽는다 친구야? 두 대 걸어주고 원감. 맛있게 들어가자 이러면.
너무 멀리 왔다. 이거 왜 안 부서져? 살렸고 장틀 넘었죠? 갑시다. 안녕 친구. 안돼. 아, 얘 쫓으면은 근데 킬인데? 얘 쫓으면 안 되는데? 돼지만 붙여놓고 딴 친구 잡으러 가자. 또 거기로 오면 안 돼, 친구야. 오케이, 나이트폴 채웠고. 이러면 나이트폴 채우려고 온 거라서. 저, 저기 보인다, 저 친구. 안녕 친구, 나이트폴이야. 어둡지? 너 이러면 한 대 맞는다 친구? 안돼. 부숴주고 따라가줄게. 바로 막아놨구나. 그래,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? 잡아주고 이 친구는 아우지에 걸어줄게요. 나 후반 세팅이라서 후반을 가야 돼. 자, 출구 없음 삼 스택 발전기 켜졌고. 안녕 윤진. 어, 너는 그냥 돼지폭만 받아라. 안돼. 아우지 살리러 갔네. 요 안개까지. 정말 좋은 선택이야 친구야. 안개는 부숴주고. 친구야 계속 그렇게 크게 돌면 결국 한 대 맞게 생겨, 한 대 맞는다 언젠가는. 이렇게 한 대 맞거든. 한 대.
따라가 줄게요, 계속. 왜냐면 이 친구까지 걸어야 내가 출구 없음이 사 스택이 돼. 부숴주고 안쪽으로 유도하자. 이렇게. 저기 방금 화면 보였죠? 아, 발음이 안 되냐? 방금 화면 보였죠? 원감이 마땅치가 않다. 두 개 돌아갔고. 좋아 좋아. 나를 위해 더 발전기 열심히 돌려줘 친구야. 내려. 오케이. 안녕. 놀랐지. 놀랐지. 얘 원감 걸어줄 수 있나? 원감 한번 걸어줄게요. 발전기가 또 너무 빨리 돌아가는 순간 살짝 힘들 수도 있어서. 뭐 이미 all kill을 결정난 게임이라 그냥 빠르게 all kill하냐 늦게 all kill하냐 차이기 때문에. 안녕 윤진아. 안돼 맞아. 아 근데 너는 그냥 죽어라. 그냥 죽이고 싶어졌어 갑자기. 적어도 한 명은 줄여놔야 나중에 내가 편하지. 걸어주고. 저기 두 명 힐하네. 한 명은 어디 있을까 그럼? 아 저걸 켰구나. 그러세요. 안녕. 연막탄 쓰게? 한 대 맞아. 안녕. 심리전 실패. 얘도 걸어주고. 얘 걸면 죽니? 아니지? 그래 안 죽지. 그치.
그렇게 쉽게 죽으면 안 되지 친구야. 내가 지금 출구 없음이 한 방인데 게임을 그렇게 쉽게 포기하면 안 돼. 어 실수. 어 진짜 실수 이거. 아, 요즘 이런 실수를 많이 하네. 상관없다는 거. 이렇게 가불기 걸어주면 되기 때문에 부숴주고. 여기 왜 잠가놨어? 안녕. 어우 데드 하드 좋은데. 으악. 그렇지. 이렇게 눕혀주고 와봐서 걸어줄까요? 자, 걸어주자. 발전기 돌아갔네. 안녕 친구들. 연막 터서서 뭐하게. 난 네 위치가 다 보이는걸? 안돼. 창틀을 다시 넘는 게 아니라 한 바퀴 돌아서 오네 이 친구는. 안녕. 때려 눕혀주고. 나머지 한 명이 있을까? 이 근처에 있는데? 보였다. 뭐해 임마. 내가 보였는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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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 야, 나 출구 없으면 한방이라서 후반 세팅인데 왜 후방을 못 가냐? 자, 소형 마이크로 오라까지 다 보여주죠. 이렇게 또 내려놓은 다음에 직접까지 하겠습니다. 일로와이 컥 컥 컥 컥 컥 펑 컥 일로와이. 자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지지.